시골에서 놀자! 유네스코에 등재된 안동 봉정사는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 영화 촬영지로 알려진 곳인데요. 신라 문무왕 십이 년 의상대사의 제자인 능인스님이 창건한 사찰로 천등산은 원래 대망산이라고 불렸는데요. 위에 보이는 게 유형문화재인 만세루 봉정사의 입구입니다. 능인대사가 젊었을 때 대망산 바위굴에서 도를 닦던 도중에 스님의 도력에 감복한 천상의 선녀가 하늘에서 등불을 내려 굴안을 환하게 밝혀주었다 하여 천등산이라고 하였고요. 그 굴을 천등굴이라고 하였대요. 그 뒤에 더욱 수행하던 능인 스님의 도력으로 종이 봉황을 접어날리니 이곳에 머물렀다 하여 봉황봉 머물정자를 따서 봉정사라 명명하였다고 합니다. 여기는 예전에 스님들이 참선을 하던 고금당이에요. 여기 앞에 보면 삼 층 석탑이 있는데요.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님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봉정사에 방문해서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인 극락전과 삼 층 석탑 앞에 기와 조각으로 돌탑을 쌓으면서 축원을 하셨던 장소예요. 조용한 산사 봉정사에서 한국의 봄을 맞다 하고 방명록을 남기셨다네요. 대웅전. 곳곳에 목조 건물의 운치가 가득한데요. 마루가 너무 정겹죠? 대웅전 내부 기둥에 이렇게 문양이 그려져 있어요. 화려하면서도 운치 있는 그림이었을 텐데 세월이 흘러서 이렇게 색감이 낡아버렸죠. 그리고 단상에는 자기로 만든 것인지 옥기로 만든 것인지 모르겠는데 연꽃 문양이 새겨져 있어요.
극락전, 국보 제십오 호로 이 건물은 현존하는 우리나라 목조 건물 중에 가장 오래된 것이래요. 고려시대의 건물이지만 삼국시대의 건축 양식이 담겨져 있고, 건립 후 첫 수리는 고려 공민왕 때, 그 뒤에 조선 인조 삼 년, 순조 구 년 세 번에 걸쳐서 수리가 있었다는데 이거를 밝혀진 게 더 신기하죠. 원래는 대장전이라고 불렀는데 그 뒤에 극락전이라고 이름을 바꿨답니다. 안동 봉정사는 보물이 가득한 보물창고네요. 보물창고로 놀러오세요.